했는데요. 꼭 마스크를 착용해 주셔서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잘하고 있다는 거를 또 언론에게 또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발언자분들이 시간을 좀 잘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다음 순서는 오늘의 특별 발언으로 저희가 좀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공병호TV의 대표로 계시는 공병호 박사님 올라오셔서 특별 발언 이어주시겠습니다.
와, 공병호. 인기 스타 됐네요. 와, 완전히 젊게 하고 왔다. 머리를 엄청 그냥 스포츠 머리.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저에게 허락된 시간이 지금 20분이지만은 제가 10분을 쓰고 그 다음에 이번에 그 부정 의혹을 많이 증명해냈는데 큰 일익을 담당하신 바실리아 TV의 조슈아님이 10분 정도를 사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건모 머리하고 왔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장문의 기자 보도문들을 기자문에 돌렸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방영하는 공병호 TV에서는 그 기자 보도문하고 관련 자료하고 영상을 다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나중에 보시면 도움이 아마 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좀 학자 출신이기 때문에 아주 쿨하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첫 번째는 조작론이냐 음모론이냐 이런 여부는 이미 물 건너간 주제입니다. 그거는 조작되었습니다. 이미 조작되었고, 저는 지금 이 사건을 3단계로 봅니다. 1단계는 조작 여부를 검증하는 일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러면은 그 조작을 누가 어떤 방법으로 어떤 목표를 갖고 했냐는 문제를 따지는 일종의 수사 과정이 지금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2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처벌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단계 가운데서 1단계가 이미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렇게 그걸 검증하자 이런 이야기는 굳이 이제 신경을 많이 쓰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저한테 물을 겁니다. 공 박사, 조작론 증거가 어디냐? 여러분 옛날식으로 생각하면은 어디 저기 인천 부두에 있는 창고에 이 야당표가 숨겨져 있는 그런 상태를 생각하겠죠. 그게 이제 아날로그 세대가 갖고 있는 사고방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가장 중요한 증거는, 결정적인 증거는 21대 총선이 끝난 다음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데이터, 통계 자료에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그 자료는 지울 수도 없고 그 다음에 폭파시킬 수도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번 사건을 통해 가지고 거의 콩고나 리비아 수준으로 떨어질 겁니다. 아마 이 사건이 이제 밝혀지게 되면 그 다음에 전 세계의 정치학 교과서나 통계학 교과서에 한국의 디지털 데이터 조작 사건이 아마 사례로 아마 떠오를 전망입니다. 그래서 제가 참 한탄을 한 것은 이 통계가 갖고 있는 무서움, 숫자가 갖고 있는 무지막지한 그런 힘을 고려하게 되면 절대로 해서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통계는 범죄자가 남긴 지문과 같기 때문에 범죄 행각이 고스란히 데이터에 들어있기 때문에 뭐 입을 다물게 하고 누구를 박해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없어질 수 없는 것이라는 점을 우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통계에서 뭘 찾아냈냐? 이 통계에서 찾아내는 결정에서 결정적으로 기여한 사람이 바실리아 TV의 조슈아 씨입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조슈아 씨가 찾아낸 것은 조작값입니다. 조슈아 씨가 찾아낸 것은 지역별로 특화된 종로의 3, 서울의 4 이런 식으로 3, 4, 5, 6, 7이라는 조작값. 왜? 이 자료를 보니까 너무 신기하니까 통계 분석을 통해 가지고 아, 이게 조작된 것을 학문적으로는 가측 오차라고 합니다. 그걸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이 찾아낸 것을 여러분 역순으로 다시 수정하고 보정하고 교정을 하니까 정상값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4월 16일 날 이건영 민주당의 전략기획위원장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렸던 사전투표 보정값이 찾아낸 겁니다.
이 사람이 바실리아 TV 지금 호명한 사람. 아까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요.
그래서 이 지금 이제 문제는 그러면 얼마나 이 사람들이 표를 훔쳐갔느냐. 현재까지 알려진 그런 연구는 얼추 사전투표의 총득표수 가운데서 전국에서 20% 정도를 가져간 겁니다. 20%를. 그 20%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20% 표 빼돌리기 모델입니다. 그 모델은 재미 경제학자가 은퇴하신 분이 제보를 한 겁니다. 공박사 아무리도 근데 그 이론하고 바실리아의 조슈아 씨가 이야기한 표 갈기의 숫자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여러분, 20%를 전국에서 가져갔는데 여러분 지역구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발표된 지역구의 사전득표율이 그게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어떻게 이름을 붙였는가 하니까 가짜 사전득표율이다, 그렇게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수정작업을 했습니다. 수정작업을 하면 여러분 오늘 제가 공개하는 통계를 다음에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지역구에서 평균적으로 민주당 후보는 플러스 10%가 상승됐습니다. 동시에 여러분들 미래통합당 후보를 10% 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딱 구하면은 진짜 사전 득표율이라는 것이 딱 구해집니다. 그리고 10%를 중심으로 해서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전 득표 총수에서 20%를 일단 빼돌려 가지고 더불어민주당 후보에게 지원해주고 나머지 남은 80%를 가지고 다 득표율에 따라서 나누어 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과 인천과 경기 지역에서 접전 지역에서는 모두 다 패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재검표 작업이 이루어지면은 선거인 명부 조작과 같은 일이 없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다고 가정하게 되면은 수도권과 서울 지역에서 상당히 많은 수가 제가 볼 때는 승부가 교체될 거라고 봅니다. 제 예측치는 최소 35석에서 39석 정도까지 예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나라 전체, 그를 거시적으로 보면은 20%를 가져다가 자당 후보에게 밀어줬고, 지역구에서 보면은 지역구에서도 여러분들 10% 정도를 올려주고 10% 정도를 빼앗는 그런 구조가, 그러니까 거시적, 미시적으로 20% 정도의 표 빼돌리기와 같은 그런 것이 일어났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통계적으로 충분히 증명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 여러분들 보시죠. 지금 우리 항간에 선거인단보다도 투표인수가 많죠. 그것을 마이너스 1 문제 혹은 유령 투표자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20%를 미리 빼가지고 돌려주는 그런 모델을 가지고 검증하게 되면 정확하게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래서 제 말씀의 요지는 저는 이 정도의 통계적인 그런 증거 자료는 실물이 없더라도 이 정도의 통계 자료는 검찰이 수사에 착수해야 될 충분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여기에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님들도 몇 분이 오셨으니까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그렇게 비겁하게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낙선자는 선거에 떨어졌을 때 그 낙선자가 갖고 있는 낙담과 좌절감과 패배의식이란 것은 다른 사람이 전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증거 보전 신청을 하는 것만으로 엄청난 용기를 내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에서 저한테 전화 한 통 안 왔습니다. 실상을 이해를 하려면은 찬성 반대 쪽에 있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빨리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장소를 빌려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이 낙선자를 압박을 하지 마시고 당선자하고 미래통합당에게 누구가 오르고 떨어지고 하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표를 빼앗겼으니까 누구가 나서가지고 의혹을 풀으라고 여러분이 강력하게 주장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바실리아 TV의 조슈아님이 좀 더 구체적인 말씀을 드릴 텐데 어쨌든 저는 이번 사건은 인류 역사상 전대미문의 디지털 데이터 조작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정말 대한민국이 한 단계 더 전진하기 위해서라도 이번 일은 여야를 불문하고 좌우익을 불문하고 엄정한 수사 과정을 거쳐서 주모자급에 대해서는 법적인 책임을 묻고 그 다음에 모든 정치적, 도덕적, 윤리적 책무를 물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야 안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속 시원합니다. 격려의 박수 한번 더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통계적 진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공병호 박사님 발표문이 데스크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프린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 받아가시고요. 파일로도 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스태프진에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바실리아 조슈아 선생님 올라오셔서 나머지 특별 발언 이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범한 국민인 평범한 자영업자 박신양
아,
네, 감사합니다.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호응이 별로 없으시면 5분 안에 끝내고요. 혹시 좀 많으면 조금 길어질 수 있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선거 조작 의혹 기자회견 발표 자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네, 먼저 사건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미 불법 선거 전문가 분석을 통해서 21대 총선이 조작된 정황은 다 확인이 되었습니다.
왜 이래? 화면이.
네, 그리고 그것이 유독 사전투표 데이터에서만 조작된 정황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전투표용지에만 QR코드가 있다는 것이 강한 의혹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가장 밝히신 부정투표 선거의 최고의 권위자 이배인 교수님이고요. 그런 이제 설명들을 쭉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쪽 위쪽에 보시면 지역구 부분에서 20대와 21대 총선이 확연히 조작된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아래 비례대표를 보면 정말 정말 충격적이게도 작은 군소정당에서 상당히 대량의 조작이 표를 뺏어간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나리오를 추정해 보겠습니다. 첫째로는 온라인 해킹에 의한 조작입니다. 이것은 2당에서 1당으로 약 20%의 비율로 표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것은 표 갈기 혹은 표 바꿔치기라는 이름으로 국민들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사전투표함 부정에 의한 조작입니다. 이것은 바로 1당의 표를 20% 정도 사전투표함 혹은 기타 등등에서 몰래 추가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위쪽의 부분이 바로 전산 조작, 해킹에 의한 조작입니다. 위에 지금 계수기나 투표 분류기가 가장 큰 의심이 되고 있는데요. 그 분류기에서 어떤 후보를 찍었는지, 그리고 이 투표용지는 어떤 투표소에서 왔는지를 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전송을 해서 당일 투표가 개표가 될 때는 아무 일 없이 모든 것이 무난하게 틀림없이 잘 진행이 되지만, 일부러 사전투표는 제일 처음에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마지막에 개표된 사전투표에는 저런 루트를 통해서 다른 조작 서버를 경유해서 데이터가 변경됐다는 그 정황으로 시나리오를 예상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래를 보시면 표 얹기라고 제가 했는데요. 이것도 국민들께서 제보해 주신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전투표에서 전체 표가 1000표라고 했을 때 그 1000표의 20%인 200표를 민주당이 더 추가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시나리오는 검증을 통해서 오차 0. 몇 프로 이내로 상당히 근접한 검증이 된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물품들을 증거 보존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서버 및 백업 서버입니다. 둘째, 분류기와 계수기입니다. 셋째, 중계기, 라우터입니다. 넷째, 사전투표용지 발급기입니다. 그리고 다섯째, 투표용지와 선거인명부입니다. 이것이 왜 증거로 필요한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버 및 백업 서버입니다. 백업 서버에는 QR코드가 있을 경우에만 사전투표 집계가 그쪽으로 백업 서버 쪽으로 흘러가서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초기에 이 조작 서버가 중국이나 다른 해외에 있을 거라고 추정을 하였지만 너무나도 그 선관위가 백업 서버에 대해서 급하게 이걸 처분을 폐기를 하려는 것을 보아 추정하였을 때 아마도 이 백업 서버가 조작 서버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서버 및 백업 서버까지 다 반드시 이 증거를 보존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서버에는 아마도 제 추측에는 데이터가 조작된 흔적이 전혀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곳에서 조작된 데이터가 별개의 경로로 흘러온 그런 기록들이 정확하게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또 지운다고 하더라도 현재 검찰의 수사 능력으로는 이 증거를 인멸한 그런 기록까지도 다 찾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반드시 이런 식으로 서버가 조작 서버는 중국이나 해외에 있을 것으로 추정했지만 등잔 밑이 어둡다고 선관위의 바로 옆에 있는 백업 서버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다음으로 분류기와 계수기입니다. 분류기와 계수기는 여러분, 분류기와 계수기는 인터넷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선관위의 홍보에도 절대 절대 분류기와 계수기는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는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분류기에서 어떤 전산망에서 코드를 다운받는 절차가 명백하게 그 증거를 잡게 되었습니다. 우리 민 후보님께서 도와주시는데요. 그리고 계수기에 너무나도 놀랍게도 이거는 표를 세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이 누구를 찍었는지를 불법적으로 수집하는 자료를 찾아냈습니다. 이것도 어떤 국민들께서, 유튜버께서 제보해 주신 내용입니다. 자, 민 후보님께서 찾아주신 그런 내용인데요. 왼쪽을 보시면 이건 이게 그 선거 그 개표 현장에 있는 관리자가 투표 분류기를 처음 켰을 때 어떤 절차로 시행하는가에 대한 업무 매뉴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운데 부분을 보게 되면 분명히 전산망에서 후보자 정보를 코드를 다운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전산망에 연결되었다는 본인 스스로의 완벽한 증거입니다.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 잠깐 다운받는 코드가 도대체 무엇이냐? 아까 말씀드렸던 조작값, 지역마다 약간씩 다를 수 있는 조작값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른쪽을 보시면 너무나도 충격적인 내용인데, 여러분 참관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참관해 보신 분. 거기 보시면 계수기가 어떤 후보를 찍었는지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까? 없죠. 몇 장인지 100장인지만 확인하는 그 표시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특허 내용을 보게 되면 이 특허에는 보시면 플러스 상사라고 되어 있고요. 개표 현장에서 사용되었던 똑같은 동일 모델의 특허가 특허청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에 누구든지 검색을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너무 놀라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센서가 있는데요. 이 센서는 몇 장이 지나갔는지 숫자를 세는 센서가 아닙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몇 번째 후보를 찍었는지, 제가 오른쪽에 하단에 있는 이 사진은요, 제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특허청에 검색해보면 이 계수기에 이 표가 명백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으로 특허를 지금 낸 겁니다. 몇 번 후보를 찍었는지를 이 계수기가 판독합니다. 여러분, 계수기가 왜 몇 번 후보를 찍었는지 왜 판독해야 되죠? 자, 그리고 이것을 인식하는 처리부가 있습니다. 이것은 CPU에 해당합니다. 원래 이 개표 진행되는 상황에서 절대 전산적인 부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전산 처리 부분이 있고요. 또 더욱 충격적인 부분은 이 아래 부분에 통신부라고 있습니다. 통신부라는 것은 여기에 있는 계수기의 데이터를 어디론가로 송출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있는 내가 몇 번을 찍었는지에 대한 데이터가 저절로 전송이 될 수 있는 그 내용이 특허청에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중계기입니다. 라우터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집에 다들 갖고 계신 무선 공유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선관위에서는 이것이 전용선 장애 시에 대체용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무선 장비가 더 불안정하기 때문에 무선 장비의 대체제로 전용선을 쓸 수는 있지만 그 반대로 쓰는 예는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어떤 장비와 연결되는 중계 장비인지 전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장비를 연결을 했고 그 어떤 데이터를 외부로 송출을 했는지 정확하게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이건 LG 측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처음에는 화웨이 중계기라고 추정을 했지만 그 부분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사전투표 용지가 되겠습니다. 사전투표 용지에는 QR코드가 있고요. QR코드에 일련번호가 있습니다. 그러나 선관위에서는 여기에 절대 개인정보가 있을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너무나도 큰 허점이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베이스, 컴퓨터 데이터베이스를 하면 가장 첫 수업 시간에 배우는 key value, 키 값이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인데요. QR코드를 분석한 어떤 유튜버께서는 이런 내용으로 QR코드에 정보가 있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앞에는 분명히 연도와 어떤 투표소에서 투표했는지 내용이 있는데 이 비밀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이 비밀스러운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해명을 하지 않고 있고요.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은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가운데 있는 일련 번호만으로도 이 바로 키 값을 추출해낼 수 있는데요. 옆에 보시면은 선거인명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선거인명부는 제가 종이로 올려놨지만 여기에서 키 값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것은 선거인명부가 종이로 된 것이 아닌 서버에 있는 데이터로 된 선거인명부입니다. 그래서 QR코드에 있는 일련 번호와 일련 번호 혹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특정한 키가 선거인명부의 키하고 여기 등재번호하고 연결되면 그러면 아까 그 조작된 내용과 함께 어떤 국민이 누구를 찍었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데이터가 결합이 되게 됩니다. 이거는 대학생이 데이터베이스 수업을 들을 때 첫 번째 혹은 두 번째 수업에 배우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투표용지와 선거인명부입니다. 사전투표함의 관리에 대해서 너무나도 수많은 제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선거인 수보다 더 많은 표가 있다든지, 그리고 투표용지에 이걸 밝히기 위해서는 투표용지의 일련 번호를 일일이 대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일일이 대조하기가 힘들도록 바코드는 숫자가 분명히 보이는데 숫자를 한 번에 판독하기 어려운 QR코드를 또 사용한 이유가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량으로 표를 집어넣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괄 출력된 흔적이 있는지 분명히 찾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선거 임명부가 실제로 그 사람이 투표한 것이 맞는지, 혹시 중국인인지 외국인인지, 혹은 선관위에서 최근에 몇 년간의 데이터를 추적해서 사전투표를 전혀 하지 않은 사람의 데이터를 추출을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화를 해서 확인하면 나는 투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사전투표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사람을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다 자료를 봐서 알고 계시죠? 직접 선거 현장에서 일일이 참관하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사진을 찍어서 애국 시민들께서 사진 찍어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첫째, 빳빳한 투표용지, 그리고 그냥 무슨 노란 통에다가 전혀 관건장치 없이 이렇게 이동되는 표들, 그리고 한밤중에 켜져 있는 선관위 사무실, 그리고 잘게 잘게 찢어가서 버려져 버린 이 투표용지들, 이 투표용지들은 투표용지가 맞다고 연합뉴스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것들은 헬스장에 이상하게 방치되어 있는 사전투표용지들, 그리고 투표 봉인지를 뜯을 시간 이전에 바닥에서 뒹굴고 있는 봉인지들, 그리고 사인이 맞지 않은 봉인지들 모두 국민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결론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작성한 것이 아닙니다. 일부는 기도를 통해서 계시를 받았고 대부분의 내용들은 국민들의 이 정의감이 살아있는 국민들의 제보를 통해서 작성된 자료입니다. 자, 통계상 조작의 증거는 많아지고 국민의 의혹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법원은 아직도 증거의 보존과 수사에 적극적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선관위의 의혹 해명을 촉구합니다. 여러분, 통합당 찍으신 분 있으십니까? 민주당 찍으신 분 있으십니까? 민주당 찍으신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정당을 찍는 것은 국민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선거가 투명하게 정말 합법적으로 조작 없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를 확인받는 것은 국민들의 책임이자 권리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나 어떻게 언뜻 보면 어려운 말인데 쉽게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조작을 밝혀내고 계시는 우리 공병호 박사님과 바실리아 조시아 선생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명히 검찰 수사가 착수될 때까지 우리들의 목소리를 계속 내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5월 15일 전에 재검표를 다시 추진해야 되는 곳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곳에 계신 언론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정말 진실이 그대로 전해질 수 있도록 정확한 방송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밖에 계신 분들이 모두 안으로